일단 이제 보시는 이 자료는 2분기까지 실적 좋아진 종목들 전 종목입니다. 우리나라 상장하는 기업에 1650개 기업이 있고요. 물론 이제 종목수로 따지게 된다면 우선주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1700개를 뭐 훌쩍 넘어가는데, 일단 기업 기준으로 이렇게 분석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개인적인 어떤 그냥 좋아 보이는 종목 이런 근거 없는 게 아니라 또 주가가 왠지 상승할 것 같아, 네, 이런 종목 같은 걸 추천하지 않고요. 정확한 실적에 기반, 실적에 근거하고 또 실적 대비 저평가된 종목들 위주로 일단 이렇게 1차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1차 조사를 하고, 그리고 또 업종도 봐요. 왜냐면은 그 특정 업종 같은 경우는 전방 산업의 영향을 극히 많이 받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지는 것이 이것이 이번까지만 좋아지고 그다음부터 실적이 또 고꾸라질 수 있는 요소가 있어서 업종이 조금 불안하거나 이런 종목들은 일단 좀 제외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실적이, 자, 여기가 이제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이 지난해 같은 분기 대비 얼마나 올랐는지 이게 퍼센테이지입니다. 이게 이제 인선이엔티를 따져볼게요. 매출액이 지난해 2분기 대비 9% 오르고 영업이익은 121%가 오르고 당기순이익은 172%. 근데 이런 기준을 근거해서 저는 그렇습니다. 매출액이 일단 5% 이상 올라가야 돼요. 무조건. 기업이 장사를 잘하고 있는지 없는지는 일단 매출액으로 봐야 돼요. 외형 성장이 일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수익성 관리를 잘하는지에 대한 영업이익을 봐야 되고요. 당기순이익은 우발적인 뭔가 영업과 상관없이 뭐 악재가 발생돼 가지고 네, 실적이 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제 당기순이익은 15% 이상인 기업. 그래서 그것들 모두 매출액 5, 영업이익 10% 이상, 당기순이익 15% 이상인 종목들로만 이게 색깔을 다 이렇게 칠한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거는 PER입니다. PER을 보면서 이 기업의 실적 성장 대비 주가가 싸냐 비싸냐 이제 이런 거를 따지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공개 방송에서 이런 종목들을 소개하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근거를 가진 데이터를 가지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부분이고, 제 개인적인 의견은 거의 안 들어가 있습니다. 기업의 적정 주가를 설정하는 것도 과거 그 기업이 시장으로부터 평가를 받았던 PER의 흐름 중에서 보수적인 관점에서 적정 가치를 뽑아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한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 뭐 확실하다라고 일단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의 흐름이 기업의 적정 가치대로 올라가는 거는 이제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쵸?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시간을 한번 인내해보자, 이런 관점에서 이런 종목을 소개시켜드리고요. 그동안 올해 제가 4월달서부터 종목을 공개방송에서 일단 말씀 좀 드렸는데, 그 종목에 대한 수익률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좀 나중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시간은 시디즈를 준비해봤습니다.
다들 아시는 종목이죠? 시디즈는 의자를 만드는 회사예요. 네, 앞으로 이렇게 수익률 관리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추천한 거기 때문에 수익률이 0%죠. 네, 의자 관련, 의자 전문 제조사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디오백이 브랜드 인지도가 제일 높을 줄 알았는데 일단 시디즈가 더 브랜드 인지도가 높다라고 지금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점유율도 전체 시장 30%의 1위를 지금 마크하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는 일룸이라고 아시죠? 네, 일룸이라는 어떤 종합 가구회사 이쪽에 최대 주주가 이제 갖고 있고요. 연간 실적을 보시면은 2017년까지는 이렇게 매출액이 줄다가 갑자기 확 올라갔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원래 이 회사 이름은 티미스였습니다. 티미스가 시디즈를 인수를 했어요. 인수하니까 연결 실적에서 매출액이 큰 폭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다시 그 팀스라는 회사가 그냥 시디즈로 이름을 바꿨어요. 회사 이름을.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는 회사 인수에 의해서 매출이 연결이 되면서 굉장히 크게 올랐고, 그동안 영업이익률이 약 3%대, 3, 4%대 정도 수준이었다가 올해 상반기에 갑자기 9%대로 확 올라섰습니다. 뭔가 이제 수익성이 좋아지는 구조가 되고 있죠. 그리고 매출액도 증가하는 추세가 좀 되고 있어요. 즉 실적이 증가하고 있다. 따라서 주가도 이제 상승하는 쪽으로 이제 가야 된다. 이 논리입니다. 분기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 올해 1, 2분기 실적, 지난해 1, 2분기와 비교했을 때 괜찮죠? 보시면은 일단 1분기 때는 매출액은 1% 정도 역성장했는데 영업이익이 43%가 증가했어요. 그리고 2분기 때는 매출액이 16%였는데 영업이익은 무려 392%가 증가를 했습니다. 지난해 2분기 때는 영업이익률이 3%였는데 두 자릿수로 일단 점프를 해버렸어요. 이게 고부가가치 제품들의 판매 비중이 높아졌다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계절적 특성을 보시게 된다면 얘들은 아무래도 학생들이 있죠. 학생들이 또 의자를 또 이제 교체를 하기 때문에 애들은 빨리빨리 크잖아요. 이게 어른들은 그렇지 않지만. 그래서 이 초등학생 애들이 곧바로 조금 있으면은 6학년 올라가고 또 중학생 올라가고 그러면은 키가 팍팍 커지니까 의자를 또 교체해야 되는 그 비중이 좀 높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새 학년이 되면은 이제 봄 그리고 겨울이 일단 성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분기가 이제 성수기였고요. 그쵸. 이제 새 학년이 시작되니까 또 올 겨울이 또 성수기가 되겠죠. 그래서 4분기 실적도 좀 괜찮아질 걸로 일단 좀 추정이 됩니다. 이번에 특히 실적이 좋아졌던 이유는 코로나19에 대한 좀 수혜가 좀 있었던 걸로 좀 보여지고 있어요. 코로나19 때 일단 아빠들이 재택근무를 좀 많이 했죠. 아빠들이 퇴근하면 그동안 <laughs> 소파에 누워서 리모컨 가지고 TV 그쵸. 이제 많이 하잖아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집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의자가 좀 필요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학생들도 이제 개학이 연기되고 온라인 수업이 증가하면서 의자 수요가 좀 증가한 걸로 일단 추정이 됩니다. 근데 이 추정은 합리적이죠.
매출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의자가 있는데 일단 내수 쪽이 전체 매출 비중이 77%를 차지하고 있어요. 수출은 한 11% 정도 매출 비중인데 의자 쪽에서 수출이, 아니 수출이 아니라 내수 쪽에서의 매출 성장이 한 8% 정도 성장이 돼 있고, 근데 해외 쪽도 재택근무라든지 온라인 수업 전환 이런 것들도 해외도 마찬가지로 발생했는데 매출액이 4%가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이거죠. 코로나19 여파로 수출이 좀 차질이 생긴 모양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이제 다른 기업들 분석을 해보면은 갑자기 매출액이 뚝 떨어진 기업들이 있는데 수출 비중이 높았던 기업들은 수출에 다 차질이 있었어요, 한번. 그래서 이제 그런 여파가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수출 쪽에서 4% 감소, 내수는 8% 성장. 해외 쪽 시장은 앞으로 이제 좋아질 걸로 좀 보이고 있어요. 이 기업은 이제 국내 시장에서는 점유율 30%로 어느 정도 석권을 했잖아요. 점유율 1위고, 물론 점유율을 좀 더 높여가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 기업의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해외 쪽 시장입니다. 해외 쪽에서는 이제 동남아 쪽, 미주, 동유럽, 중동 쪽 이쪽에 해외 60개국에 일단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의자를. 그래서 이런 수출 확대가 앞으로 이 기업의 실적 성장을 견인하겠죠. 그 부분을 좀 보고, 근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일시적으로 수출액이 이렇게 감소가 됐다는 건 우리가 한번 이해하고 넘어갈 필요가 좀 있겠습니다. 자, 바꿔 말한다면은 코로나가 만약에 종식이 되면은 혹은 많이 줄어들게 되고 해외 교역이 다시 정상화된다면은 수출 쪽에서 매출액이 증가하겠죠. 그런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실적을 집계해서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7%가 증가를 했고요. 근데 올해 상반기입니다. 지난해 상반기와 비교했을 때 매출액 7% 올랐고 영업이익은 무려 137%가 증가했고 당기순이익은 121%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대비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하는 것은 아무래도 고부가가치 제품들의 많이 판매가 됐다라는 것도 있지만은 원재료 가격도 하락에 대한 수혜가 좀 있었어요. 판매 가격은 그대로거나 혹은 좀 더 비싼 제품들이 팔렸는데 원재료 가격이 크게 낮아지면서 마진이 확대가 됐습니다. 이게 제품 이 부분이 기호가 뭔지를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사업보고서에는 이렇게 나오는데 주요 원재료를 일단 표기가 됐어요. 이것이 원재료 가격이 무려 35%가 빠졌어요. 이 PP라는 거는 12%가 절감이 됐고요. 원재료 가격이 그만큼 낮아지니까 판가는 그대로거나 더 비싸거나 이러니까 여기서 마진을 크게 확보를 했다는 얘기죠. 근데 원재료 가격 같은 경우는 그 변동이 분기별로 큰 폭으로 변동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올해 하반기에도 이런 원재료 가격 하락에 따른 마진 개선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원재료 가격 같은 경우는 참치라든지 이런 것들은 변동성이 좀 커요. 유가라든지 이런 것들은. 근데 이제 보통 일반 원재료는 그렇게 변동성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어지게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앞으로 3분기 실적을 앞두고 있잖아요. 이제 3분기 실적 역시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할 수 있는 구조, 그 부분을 한번 우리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순이익을 보죠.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순이익을 보시게 된다면은 올해 1분기, 2분기, 지난해 1, 2분기와 비교했을 때 큰 폭으로 증가한 게 보이죠. 그래서 이것을 누적으로 보면은 올해 상반기는 지난해 상반기 대비 무려 127%의 주당 순이익 성장, EPS 성장이 나타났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올해 추정을 해보게 된다면은 일단 하반기 실적도 상반기와 비슷한 흐름세를 보인다라는 걸 가정해서 보게 된다면은 올해는 EPS가 약 123% 정도 증가할 것으로 일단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죠. 자, 그러면은 투자 의견을 볼 때 지금 현재 주가가 시디즈 잠깐 보겠습니다. 62,500원. 그렇게 됐을 때 실적 성장에 힘입어서 이 기업은 올해 실적에 따른 PER이 7.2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7.2면은 절대적 수치로 봤을 때도 저평가고요. 그동안 이 기업이 상장 이후에 가장 낮은 PER이 된다는 얘기죠. 시장에서 이 기업에 대한 PER의 평가는 높게는 한 16, 낮게는 8.9. 이것은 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이런 영향을 받은 거고요. 코로나에 의해서 이게 이제 겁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떨어졌는데 그것보다도 지금 더 싸다는 얘기죠. 주가를 보겠습니다. 네. 지금 주가가 여기서 코로나 때문에 떨어졌다가 그냥 올라갔지만 지금 이 가격이 역대 저평가입니다. 역대급. 지금까지 상장 이후로 가장 싼 지금 주가예요. 이게 주가가 오른 게 아니죠. 지금 이 기업의 가치에 맞게끔 주가가 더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직 덜 올랐어요. 그래서 이 기업의 적정 PER을 보게 된다면 약 10일 정도를 일단 추정을 해요. 10일이면 보수적인 관점에서 잡았습니다. 그렇죠? 이 기업의 PER을 좀 더 줄 수도 있어요. 12까지. 그럼 한 적당하죠. 12. 그럼 무려 상승 여력이 67%나 됩니다. 12 정도 주는 것도 아마 여러분들이 보실 때 고점과 저점으로 따져봤을 때 합리적인 수치 같다라는 판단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물론 하반기 실적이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는데 하반기도 특별한 이슈가 없는 이상 올해 상반기와 비슷한 실적을 좀 보일 걸로 우리가 가정하게 된다면은 이 기업은 지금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죠. 그러면 한 10만 원 정도 보고 접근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볼게요. 10만 원이면은 네, 지붕 뚫고 하이킥이네요. 네, 여기입니다.
요 정도로 열어놓으시고 접근하셔도 될 수 있다. 그래서 실제 하반기 실적이 좀 있으면은 이제 11월 달 정도 되면은 이제 3분기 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3분기 실적이 나와서 상반기에 기록한 그 정도의 실적 성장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게 된다면은 주가는 당연히 10만 원대로 올라가는 이 흐름, 이 상승 흐름을 계속적으로 유지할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매력적이죠. 더구나 시디즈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자 관점에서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이 소비재지 않습니까? 그쵸? 소비재 중에서 필수 소비재잖아요. 의자라는 것은 사람은 앉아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수요는 일단 꾸준할 걸로 좀 보여지고 있고, 물론 상반기에 코로나 때문에 의자에 대한 수요 때문에 교체가 일어났다라고 하지만, 물론 하반기 이제 우리가 이제 12월 달 이 정도 되면은 그쪽에 또 이제 교체 수요가 또 이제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중요한 거 내년도 또 1분기가 또 있잖아요. 그때 또 교체 수요가 또 일어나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굳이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도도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또 존재하니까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되겠고, 저는 한 10일 정도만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목표가를 잡고요. 53%. 그러니까 95,000원이나 뭐 10만원이나 똑같이 5,000원 차이인데 95,000원, 그냥 한 10만원 정도 보시고 그 근처에 가시면은 뭐 절반 정도는 일단은 매도하시고 약간 더 올라가는 주가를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재무안정성을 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부채비율이 80%면은 안정적이죠. 그쵸? 100% 미만이면 괜찮습니다. 순차입금 비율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차입 경영을 지금 하고 있고요. 유동 비율은 100%가 넘기 때문에 149%죠. 일단 재무 안정성은 양호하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 시디즈였습니다.